이어서 목포에서 전해드립니다. 50대 산후도우미가 태어난 지 겨우 25일 된 신생아를 학대한 혐의로 입건됐는데요. 정부 지원 사업을 통해 소개받아 믿고 맡길 수 있다고 생각했지만 기대와 신뢰는 무너졌습니다. 자격을 얻기 위해서 60시간 교육을 받았지만 아동학대 예방 프로그램은 없었습니다. 보도에 김서정 기자입니다.
한 여성이 침대에 누워있는 신생아를 이리저리 세차게 흔들더니 소리가 날 정도로 때립니다. 아이가 울음을 터뜨리자 침대에 내던지기까지 하더니 분이 풀리지 않는 듯 데리고 나가면서 소리를 지릅니다. 산후도우미 59살 A씨는 1시간여 동안 생후 25일 된 아이를 학대한 혐의로 경찰에 입건됐습니다. A씨는 정부가 지원하는 신생아 건강관리 서비스를 통해 고용된 산후도우미. 정부에서 채용하고 훈련시킨 사람을 보내준다고 생각했지만 믿음이 깨졌습니다.
애기 돌보는 사람인데 기본적인 상식이랑 인성교육이랑 그런 건 다 시켜주셔야 돼요. 저희는 이제 어디에 믿어야 될지.
산모 신생아 건강관리 서비스는 2006년부터 정부가 지원해온 사업으로 산후 도우미 자격은 60시간 교육만 이수하면 받을 수 있습니다. 아이 돌보미 자격을 위한 교육과정에는 아동학대 예방교육이 포함돼 있지만 산모와 신생아를 돌보는 산후도우미 교육에는 별도 학대 예방교육은 없습니다. 게다가 문제가 생겨도 파견기관이 제재를 받을 뿐 산후도우미 개인에게는 자격을 제한할 수도 없습니다.
마련된 그 부분은 없는데 이제는 조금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방지 방안도 마련해 나가야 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정부가 저출산 장려와 맞벌이 부부를 돕기 위해 마련한 산후도우미 서비스. 산모와 신생아를 믿고 맡길 수 있도록 산후도우미의 자격 부여 단계부터 교육과 관리가 필요해 보입니다. KBS 뉴스 김서정입니다.
세월호 참사 당일 해경이 익수자를 발견한 뒤 병원에 이송할 때까지 4시간 41분이 걸리고 해경 헬기는 익수자 이송에 쓰이는 대신 당시 서해청장과 해경청장의 탑승에 이용됐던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사회적 참사 특별조사위원회는 오늘 세월호 참사 구조수색 적정성 관련 조사 내용의 중간 발표 기자회견을 열었습니다. 특조위는 2014년 4월 16일 세월호 참사 당일 세 번째 희생자로 알려진 단원고 A군의 익수 발견부터 병원 도착 때까지 전반적인 구조 및 대응의 문제점이 확인됐다고 밝혔습니다. 특조위는 추가 조사 뒤 범죄 혐의가 발견되면 수사 요청 등의 조치를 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지난 2014년 영암군의 한 농촌 마을이 국비 등 36억 원을 지원받는 창조적 마을 만들기 사업에 선정됐습니다. 이를 계기로 체험 프로그램 운영과 주민 교류 등의 목적으로 10억여 원을 들여 건물을 지었는데 1년 가까이 활용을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최송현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영암군 금정면에 들어선 지상 2층 규모의 신축 건물입니다. 마을 축제나 주민 교류 등을 위해 10억여 원을 들여 작년 말 완공됐습니다. 하지만 1층 북카페는 탁자와 테이블조차 갖춰지지 않았고 도농 교류실도 사실상 방치돼 있습니다. 2층에는 천장형 에어컨과 취사시설을 갖춘 숙박용 객실 6개가 있지만 아직까지 한 번도 사용하지 않았습니다. 지난 2월 운영법인까지 설립됐지만 언제 문을 열지는 미지수입니다.
상주할 수 있는 직원이 있어야 되는데 이 직원을 데리고 있을 만한 그런 지금 재원 마련이 불명확하기 때문에.
영암군은 시설 운영 방안을 놓고 주민 간 이견이 크다면서도 일단 임시 운영이라도 하자는 입장입니다. 하지만 어떤 방식으로 운영비를 마련할지에 대해선 회의적입니다.
재적으로 지원할 수, 확보할 수 있는 여건이 현재는 안 되기 때문에 시설을 운영할 수 있는 최소 인력으로 해가지고 그런 차원으로 좀 진행이 됐으면 싶은데.
인근 5개 마을은 물론 도농 교류의 장으로 만들겠다며 10억여 원을 들여 지은 주민 공감센터. 정작 시설을 운영할 재원 확보 방안을 마련하지 못하면서 마을의 애물단지로 전락하고 있습니다. KBS 뉴스 최송현입니다.
이 사업을 자세히 들여다보면 더 큰 문제는 따로 있습니다. 알맹이 사업인 소득증대 사업이 지지부진하면서 앞으로가 더 걱정이기 때문인데요. 당초 사업 계획이 내실 있게 짜여졌는지 의문입니다. 이어서 손준수 기자입니다.
영암 금정면 일대 5개 마을이 참여하는 창조적 마을 만들기 사업의 핵심은 대봉감 저온저장시설 건립입니다. 하지만 2년 전 인근 농지에 저장시설을 지으려다 좌초된 뒤 아직까지 아무것도 결정된 게 없습니다. 이로 인해 공감센터 운영은 물론 다른 시설 유지 비용을 어떻게 충당할지 걱정입니다.
그 기금을 활용해서 이 센터 건물을 운영을 하도록 투자해서 해놓은 시설들을 유지관리하도록 이제 소득사업이 지금 진행이 지금 제대로 안 되다 보니까 멈춰 있는 거죠.
결국 대봉감 저장시설이 소득사업으로 적절했는지 의문입니다. 해당 마을에만 이미 수십 개 저장시설이 있는 데다 수익 창출의 구체적 계획조차 마련되어 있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전체 사업비의 20%를 자비로 부담해야 하는 것도 사업 추진의 걸림돌입니다. 거의 모든 농촌마을 사업이 사정은 비슷합니다.
그리고 소득 사업이 처음에는 이렇게 뭔가 되겠다고 생각했는데 어떤 여건 변화에 따라서 수익이 안 남겠다. 다른 것을 한번 해보겠다. 또 주민들의 의식이 또 바뀔 수도 있으니까 그런 것들 때문에.
총 36억 원에 투입된 영암군의 창조적 마을 만들기 사업. 올 연말이면 5년의 사업 기한이 종료되지만 영암군은 사업 연장만 되면 별 문제될 게 없다는 입장입니다. KBS 뉴스 손준수입니다.
전라남도 의회가 정부의 WTO 농업 분야 개도국 특혜 포기와 관련해 국가 차원의 농업 농촌 종합대책 마련을 요구하고 나섰습니다. 도의회는 정부의 개도국 특혜 자진 포기는 미국과의 통상협상에서 농업을 방패막이로 희생한 것이고 통상주권과 식량주권을 동시에 미국의 손에 맡긴 것이라고 비판했습니다. 이에 따라 의회는 농업, 농촌을 통상협상의 희생양으로 만들지 말고 일시적인 연명치료가 아닌 항구적인 피해 보전과 경쟁력 제고 방안 마련을 촉구했습니다. KBS는 제도 도입 10년을 넘긴 장기 요양기관의 평가가 제대로 이루어지고 있는지 또 평가의 허점은 없는지 연속 보도하고 있는데요. 오늘은 국민건강보험공단의 의무평가 대상에서 제외되는 2년 미만 신설기관이 전체의 50%가 넘는 현실을 곽선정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국민건강보험공단이 운영하는 노인 장기 요양보험 홈페이지입니다. 요양기관의 이름과 평가 결과 등급, 시설 기본 정보를 알 수 있습니다. 광주 지역의 요양기관을 살펴봤습니다. 입소시설과 재가기관 등 모두 1,080여 곳. 그런데 무려 절반이 넘는 551곳이 신설기관으로 기록돼 있습니다. 신설기관은 문을 연 지 2년이 지나지 않아 3년마다 해야 하는 정기 의무평가 대상이 아닙니다. 하지만 시설 정보를 자세히 보니 설치 신고 일자가 2년이 훌쩍 넘은 기관들도 신설기관으로 분류돼 있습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생긴 걸까? 장기 요양법에 따라 법인이 아닐 경우 대표자가 바뀌거나 주소를 바꾸면 무조건 폐업을 하고 신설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같은 대표자가 주소만 옮겨서 운영하거나 직원이나 이용자들은 같은데 대표만 바뀌어도 신설기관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접으셨다가 다시 이제 시작하시는 경우에도 신설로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평가 대상이지만 휴폐업 상태거나 업무정지 등 행정처분을 받아 평가를 받지 않은 기관도 172곳에 이르지만 어떤 사유로 평가를 받지 못했는지는 공개하지 않고 있습니다.
이 시설이 과거에 어떤 비리를 저질렀는지 전혀 알 수 없는 상황에서 현재 상황만 가지고 선택을 하기 때문에 뭐라고 해야 될까요? 알 권리 자체가 박탈당했다고.
수년째 기관을 운영하면서도 서류상 신설로 분류돼 정기평가를 받지 않는 기형적인 상황, 요양 서비스를 점검하고 그 결과를 공개해 수급자에게 알리겠다는 평가제도의 취지를 살리지 못하고 있습니다. KBS 뉴스 곽선정입니다.
광주 전남 상생발전위원회가 다음 달 25일 광주에서 열립니다. 시도지사가 참석하는 이번 위원회는 기존 상생발전 과제인 군공항 이전과 한전공대 설립 등 35개의 추진 상황을 점검하고 혁신도시 공공기관 유치 등 새로 선정한 신규 협력 과제들에 대해서도 논의할 예정입니다. 시도 상생위원회는 지난 2015년부터 매년 두 차례씩 개최됐지만 지난해 하반기 개최 이후 1년 2개월 동안 열리지 못하고 있습니다. 올해 전남 시군의 재정 집행률이 저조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전라남도가 분석한 자료를 보면 전라남도와 22개 시군은 예산 현액 27조 원 가운데 17조 원을 집행해 65%의 집행률을 기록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 가운데 목포시의 집행률이 68%로 가장 높고 예산 규모가 가장 큰 여수시는 54%의 집행률을 기록해 5군데 시 가운데 가장 낮았습니다. 전라남도는 집행률을 높이기 위해 집행 가능 예산은 즉시 집행하고 특히 대규모 투자 사업에 대해 집행률 집중 관리에 나설 예정입니다. 올 3분기 무안국제공항 이용객이 100% 이상 늘었습니다. 국토교통부가 발표한 자료를 보면 올 3분기 무안공항 이용객 수는 모두 19만여 명으로 지난해 같은 기간에 비해 104%가 증가해 8군데 국제공항 가운데 가장 높은 증가율을 보였습니다. 국토부는 필리핀과 베트남 등 동남아 노선의 신규 취항과 관광객 증가로 무안국제공항의 이용객이 증가한 것으로 분석했습니다. 목포였습니다.